등운동을 할 때 보통 턱걸이로 시작을 합니다. 그런데 어깨가 안 좋은 상태에서 어제 데드리프트를 조금 들었더니 왼쪽 어깨가 안 좋아서 턱걸이를 안 하는 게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턱걸이는 패스하고 그 대신 그동안 잘 하지 않았던 등 운동을 좀 보완을 하려고 합니다. 바벨 로우인데요. 좀 이상하죠? 상체가 굉장히 서 있습니다. 보통 바벨 로우는 허리를 어느 정도 숙이고 바벨 로우를 하는데, 그렇기 때문에 보기만 해도 허리에 부담이 돼 보이잖아요. 그래서 바벨 로우는 아예 쳐다도 안 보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. 저도 바벨 로우는 사실 그래서 선호하지 않죠. 않았죠. 아까 했던 무게는 40kg고 10kg를 증량하겠습니다. 허리 아플까봐 바벨 로우 하지 않는 분들 많이 있는데, 허리를 숙일수록 다리 중심에서 이 바벨의 중심이 멀어지니까 그만큼 허리에 부담이 되죠. 허리에 부담이 안 되려면 몸에 가까이 중심에 가까이 붙으면 되죠. 상체를 세울수록 사실 허리에 부담이 안 되죠. 그런데 허리를 세울수록 등 하부의 자극이 힘들게 되잖아요. 등 상부로 힘이 가게 되잖아요. 그런데 허리를 많이 숙이지 않고도 등 하부에 힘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연습을 해야 되죠. 처음에는 그 느낌 찾기가 좀 어려운데, one arm dumbbell row, one arm cable row로 자세가 높은 자세에서도 등 하부에 힘을 주는 연습을 하면 등 하부에 힘이 들어갑니다. 지금 등 하부로 힘이 들어가고 있죠. 자세를 세운 자세에서도 등 하부를 자극할 수가 있습니다.
예전에는 등 운동을 거의 턱걸이로만 했습니다. 턱걸이로 해도 그 다음날 자고 나면 알이 잘 배고 등 근육도 생기는 것 같고 해서 충분하다 느꼈죠. 그런데 여러 해가 지나고 보니까 등 하부가 발달이 안 돼 있어서 등의 완성도가 많이 떨어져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등 하부를 운동을 하기 시작하는데 등 하부에 자극을 주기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. 등 하부에 힘들어가는 느낌 찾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여러 자료들을 참고하면서 등 하부 느낌 찾기를 연습을 했죠. 덤벨로, 원암 덤벨로우를 하면서 상체를 많이 숙이지 않은 상태에서도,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도 등 하부에 자극 주는 방법을 연습을 하니까 느낌을 찾을 수 있더라고요. 그 다음부터는 바벨 덤벨로우로도 등 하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턱걸이 할 때도 마찬가지. 의식적으로 등 하부 운동을 해주다 보니까 등 하부 운동을 하지 않았을 때보다는 등이 좀 개선이 된 것 같아요. 조금 더 하부가 생긴 것 같고, 약간 예전에는 상층만 있었다면 지금은 이제 중층에도 좀 근육이 있는 느낌이, 입체감이 아주 조금은 생기게 된 것 같습니다. 비계가 덮고 있어서 보이지가 않죠. 아까 덤벨로우로 운동이 충분히 되지가 못했어요. 그래서 하이 풀리로 추가 운동을 좀 하겠습니다. 등 하부에 자극을 주려고 노력하면서 당기고 있어요. 다리가. 등 하부 운동을 할 때는 무게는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등 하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느냐, 등 하부로 당기느냐, 그게 관건이죠.
의자로 만들어 놓고 하는 게 더 자극이 잘 오네요. 무게를 조금 줄였습니다. 무게를 조금 줄이니까 등 하부에 느낌이 더 잘 오고 좋네요. 처음에 당길 때, 힘 줄 때 등 하부에 자극 주는 것은 어렵고, 당겼다가 내릴 때 이완하면서 등을 펼치면서 느끼는 겁니다. 등 하부에 내려갈 때 이때 등 하부가 당겨지는 느낌, 그 느낌을 찾고 계속 느끼는 거죠. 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등 하부 여기 힘 들어가는구나, 거기에 집중을 해서 등 하부를 자극하겠다. 목적이 뚜렷이 있어야 됩니다. 등 하부 운동을 할 때에는 수축보다는 이완하면서 등 하부에 힘들어가는 느낌을 찾고, 양손으로 찾기엔 좀 어려워요. 처음에는 한 손으로 충분히 회전 각도라든가 수축 이완 각을 크게 잡으면서 덤벨로우로 자극점을 찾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런 다음에 하이 풀리라든지 턱걸이를 할 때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자극점을 못 찾은 상태에서 무게만 올려봤자 익숙한 근육이 무게 다 가져갑니다. 등 상부가 운동될 뿐이겠죠. 낮은 무게로 등 하부 힘주는 느낌을 먼저 찾으세요. 등 하부를 따로 운동해주고 해주지 않고는 분명 몇 년 지나서 차이가 날 겁니다. 저는 각 부위별로 따로 운동을 해주는 걸 좋아해요. 등 하부, 등 중부, 등 상부 같은 날 하면 그 다음 날이나 그 다음 다음 날 알뱃을 때 어떤 운동 때문에 그 부위가 운동이 돼서 알이 뱄는지 알 수가 없게 되죠. 근데 운동 하나만 하루에 조지면 이틀 후에 알배서 아플 때 운동한 부위가 아프게 되니까 아, 이 운동이 이 근육 여기에 운동을 시켰구나, 정확하게 운동 부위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. 무게를 조금 내릴게요.
그렇다고 매번 다른 날을 바꿔서 할 수도 없어요. 오늘은 하부, 내일은 중부, 내일 모레는 상부, 또 글페는 승모, 이렇게 나눠서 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사실 하루에 등, 상중하, 승모까지도 다 하게 될 겁니다. 그냥 느낌을 찾을 때, 운동되는 부위 느낌을 찾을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의자를 더 뒤로 빼야 되겠다. 우와. 무게는 가볍게 하죠. 무게 욕심은 버리고 가볍게 하고 개수와 세트 수로 자극을 줍니다. 운동하면서 이두 간접 운동된 게 이두 운동으로 15세트를 해야 될 자극을 한 10세트만 해도 한 13세트, 15세트 한 자극이 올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시간을 줄일 수 있죠. 운동이 일단은 하기 전엔 하기 싫기도 하고 귀찮기도 해요. 그런데 일단 이렇게 하는 도중에는 기분이 좋죠. 오늘 해야 될 숙제를 끝내는 그 심리적인 홀가분함도 있고, <clears throat> 운동한 다음 날 오는 근육통, 그 통증이 기분이 좋습니다.
그런데 나이를 먹으니까 그 통증 시기가 달라졌어요. 보통은 오늘 운동을 하면 내일 알이 배죠. 보통 24시간 지났을 때 이제 통증이 오고 24시간에서 48시간 때 그 통증이 피크가 됩니다. 그 뒤로 하루 지나면 이제 통증이 풀리게 되죠. 그런데 얼마 전부터는 24시간이 아니고 48시간 지나야 통증이 오는 거예요. 그리고 통증 피크가 하루이던 게 이틀이 갑니다. 그래서 더 오랫동안 아파요. 그건 좋은데 운동할 수 있는 주기가 길어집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운동 끝나면 4일 후면 다시 운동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5일, 6일 지나야 운동을 할 수 있는 컨디션이 되죠.